삼, 사십 대가 전체 임플란트를 한다고? 진짜? 아무래도 이런 얘기를 들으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제 삼십 대, 사십 대이신 분들이 치아가 하나도 없어서 임플란트로 전체 치아를 회복하는 치료, 수술을 받는다고? 안녕하세요. 밝은 미소를 찾아드리는 원치과 병원장 유현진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어느 특정한 치과 분야나 뭐 설명보다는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삼, 사십 대가 전체 임플란트를 한다고? 진짜? 아무래도 이런 얘기를 들으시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제 삼십 대, 사십 대이신 분들이 치아가 하나도 없어서 임플란트로 전체 치아를 회복하는 치료, 수술을 받는다고? 좀 깜짝 놀라실 건데, 실제로 저희 치과병원도 그렇고 의료 현장에서 보면, 물론 숫자, 퍼센티지로 보면 오십 대 이상, 육십 대 이상 좀 연세가 어느 정도 꽤 있는 분들이 그런 치료를 받는 경우가 더 많긴 합니다만, 삼십 대, 사십 대에 이를 다 빼고 전체적으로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특히 삼십 대에 비해서 사십 대 초중반 환자분들 실제로 진짜 꽤 많은 편입니다. 요 옆에 제가 요 사진을 지금 보여드리는데 어떠세요? 사진만 봐도 이미 아래쪽은 뭐 이미 많이 없는 상태, 남아있는 치아들도 뭐 흔들흔들 뿌리끝 염증 깨지고 충치 때문에 풍치가 막 진행돼서 뿌리 다 거의 노출돼 있고 막 이런 환자분들. 그러면은 이런 환자분들이 조금 빠른 나이에 이렇게까지 되는 원인은 뭘까요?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원인은, 이거는 단순히 이를 조금 잘못 닦거나 이를 잘 안 닦고 이런 부분보다는 생활 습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많다고 봅니다. 평소에 우리가 조금 약간 좀 안 좋게 표현하면 게으르다고 표현하죠. 그러니까 일하는 부분에서도 게으르지만 자기 신체 뭐 몸 관리 부분에서도 굉장히 게으른 분들이 있습니다. 단순히 이를 안 닦는 정도가 아니고 아예 무관심, 그냥 귀찮고 일하고 나셔서 피곤하니까 그냥 주무셔버리고 뭐 이런, 이런 전체적인 생활 습관의 문제가 이 관리하는 거에까지 미쳐서, 거기다가 또 그런 분들이 평소에 음주, 술을 좋아하시거나 흡연, 흡연도 꽤나 많이 하시는데 전체적으로 치아 관리 자체 엉망이신 분들은 첫 번째로 충치 많이 생길 것이고, 충치 생기는 문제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잇몸 질환으로까지 연결이 돼버리고, 이렇게 되면 아무리 젊은 나이라고 해도 버틸 수가 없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진행되는 노화 현상 중에 하나인 풍치가 생길 수 있고 잇몸이 주저앉고 하는 것 때문에 치아가 흔들림이 생기고 시림이 생기고 하는 거는 정상적인 노화 환경으로 그 볼 수 있지만, 관리가 안 돼서 충치가 생기고, 관리가 안 돼서 치석이 많이 생겨서 그 치석으로 인해서 잇몸병이 생겨버리고 뿌리 끝까지 염증이 퍼져버리는 이런 거는 사실은 나이랑 상관이 없습니다. 노년층이라고 해서 그거 잘 온다? 젊은 층이라고 해서 내가 관리를 신경 안 써도 치주질환이 안 생긴다? 절대 아니죠. 관리를 안 하게 되면 연령대를 불문하고 똑같은 문제들이 올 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 제가 보여드린 실제 사례가 팔십일 년생이십니다. 그러면은 만 나이로 보면 사십 대 이제 초반이죠. 이게 다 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보시면 이가 하나도 없이 다 이렇게 모든 치아들이 임플란트로 지금 대체되는 과정이신 거예요. 젊은 나이에 이렇게까지 되는 원인은 뭐냐? 두 번째는 당연하게 따라오는 게 치아 관리. 양치질을 하거나 한다고 해도 너무나 잘못된 방법으로 건성으로 제대로 닦지 않고, 그리고 제대로 닦지 않고 건성으로 해도 그때그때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치료라도 하셨으면 좋았을 것을 그 치료 시기도 놓치는 거죠. 치료 시기를 놓쳤다는 말은 정기적으로 치과에 방문하셔서 정기검진 받고 스케일링하고 이런 관리 자체가 전혀 안 되셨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분들은 좀 안타까운 분들인데, 본인들이 관리를 잘 하신다고 해도 선천적으로 뭔가 질환이나 어떤 문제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특히 잇몸 뼈 부분은 전체적인 신체 건강이랑 연관이 돼서 우리가 보통 보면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것도 다 유전질환 비슷하게 관련이 있다고 하죠. 잇몸병도 제가 보기에는 비슷한 그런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른 나이에 많이 심하게 망가져서 오신 분들 제가 가끔 물어봐요. 혹시 어머님, 아버님이나 할아버님, 뭐 할머니 중에 좀 심하게 치아가 안 좋아서 고생하셨던 분 있으세요? 라고 물어보면 답이 나옵니다. 음, 거의 대부분. 그런 것도 있지만 또 치아 자체가 뭐 법랑질 형성 부전이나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충치에 저항하는 능력을 좋게 만드는데 관련되는 치아를 구성하는 성분이 뭐 A, B, C 이런 게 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일반적인 평균적인 거에 비해서 굉장히 낮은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치아 자체가 충치에 대한 저항 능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쉽게 말하면 충치가 너무너무 쉽게 잘 생기는 거죠. 그런 분들은 사실은 진짜 안타깝게도 본인들이 관리를 잘 하신다고 하셔도 충치 잘 생기고 잇몸 질환도 조금 일찍 찾아오고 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치과 정기검진 횟수가 일반적인 분들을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추천드리지만 이런 분들은 일 년에 한 사 회 이상 정도는 하시는 게 좋겠죠.
임플란트도 치료를 잘해서 그때는 너무너무 튼튼하지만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임플란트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특히 충치는 안 생기지만 임플란트 잇몸질환 한번 생기면 어떻다고 제가 설명드렸죠. 치주인대라는 이런 구조물이나 주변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한번 잇몸 질환이 생기면 자칫 잘못하면 뿌리 쪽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파고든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왕이면 내 치아를 사실은 오랫동안 쓸 수 있는 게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보면 삼십 대 초중반, 뭐 사십 대 초중반이라고 내 나이가 젊다고 해서 이까지 그 젊음에 비례해서 똑같이 충치 저항이 엄청나게 높거나 잇몸병이 안 오거나 절대 그런 게 아니다. 똑같이 옵니다. 그러니까 신경 써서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이른 나이에 임플란트 들어가면 임플란트도 임플란트 자체는 영구적인 재료인 건 맞지만 주변 환경에 따라 특히나 그렇게 관리를 안 하는 습관이 있던 분들이 임플란트를 정말 튼튼하게 잘 해놨지만 똑같이 관리를 안 하면 임플란트도 똑같이 잇몸병이 와서 차후에 또 빼고 다시 해야 되는 경우가 생겨요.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기고 또 빼고 할 때는 처음에 임플란트 할 때보다 잇몸뼈 환경이 더 안 좋아지는 환경에서 할 수밖에 없겠죠. 자꾸 반복이 되면 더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히 나이 젊다고 다른 신체 부분이 나는 너무너무 튼튼해 라고 해서 절대 방심하면 안 되신다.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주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십 대, 사십 대에 전체 임플란트를 한다는데, 오, 정말 그런 경우가 있나요? 정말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들이나 케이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 좀 전에 참 설명을 드렸지만 젊은 나이에 이런 식의 입안 환경을 가지면 여러 가지로 좋지 않죠. 보시면 앞니까지도 이렇게 돼서 환자분들이 표현하는 창피하죠. 창피해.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부끄럽잖아요. 평소에 정기관리, 정기검진, 조금 부지런히 치아 관리에도 신경 쓰셔서 이런 경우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오늘은 이 주제를 선택해서 강조사항을 설명드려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